오메 영감, 더운디 뭐 드시오?
더운 게 평상에 그늘막 치고 있구만.
고럴 기운도 있고 쓰겄소.
조심하시오.
요거 잼민에
어, 조심해.
마음은 청춘이라도 세월 앞에 장사 없으라우.
이 사람아, 내가 대살이나 더 먹었어도 자네보다 더 짱짱하게 걱정 말어.
93살. 93살.
요것 할 수 있는 건강은 돼야. 딴 일은 못해도 요런 것은 해. 요런 것은 일이 아니여. 아무나 안 것이여 이거.
으따, 그나 영감이 애쓴 덕분에 여름내 여기 안거서 바람도 쐬고 잘 놀고소. 그러면 방구석에만 박혀서 할 거인데.
아, 그만해. 머리 어지럽게 그만해. 어이.
에, 알았어. 어지러워서 어디를 못 댕겨. 도로를 못 나가. 어지러운 게. 어째 어지럼병이 걸려갖고 내가 이러고 사요. 젊어서는 참 건강했는데.
우산떡, 그래도 건강의 영감이라도 있는 거에 어딘가.
아문 그러지라우. 시집와서 70년이 넘더라. 그저 영감 한나 믿고 이날가장 사요. 아따 시원하니 툭 터져갖고 좋네. 광주 아파트 안 들어가고 말년에 요리 오기 잘했단 게.
에, 할머, 덥제.
완전 괜찮아요.
더우타면 기력 떨어진 게 요놈 틀어놓고 있어.
시원해.
바람 들어와.
시원해. 시원해.
나 텃밭에 갔다 올게.
갔다 와.
그 가만히 안 걷어.
안 갔을게.
거기 가지 말고.
아, 오늘 안 내핀게 걱정 말고. <laughs>
시방은 세월의 발목이 딱 잡혀갖고 어디 오도 가도 못하지만은 나도 저냥반마이로 집에 가만히 있는 성질이 아니오.
날마다 이러고 다니고 돈 번다고 밤낮 애기들 가르치려고 그저 번득거리고 많이 댕겼어.
우리 할머니 참 살림꾼이었는데 전 시절 고생으로 다 보내불고 인자 족간 살만한 게 저라고 돌아간 거 불어서 짠해.
17살 먹어서 시집 와갖고 18살 먹어서 큰아들 하나 낳고 이래도 안 가서 내가 군인에 가버렸어. 군인에. 누가 있어? 물도 싫고 설고 산도 설고 시집 와갖고 남편 아버지 어머니 남편 형제간들 얼굴 보고 산디 무엇이 어디다 대고 뭔 말을 하고 살겠냐 그것이. 그 애로상 고통. 내가 생각할 때 그래. 그때 당시 그 고통을 얼마나 느끼고 살았을까. 그 생각을 하면 불쌍해.
그래도 밥줄이나 먹고 살고 꽤나 알아주는 집안 딸이여. 근데 조실부모하고 나한테 왔지. 친성제가 하나 없이 애로운 처지라.
아니 7살 먹고 어머니 돌아가실 때 8살 먹어서부터 서무 밑에서 컸다더만. 그래갖고 이제 17살 먹었는데 아버지가 죽어보니까 서모가 요 딸을 얻는 여 문제야 맘대로 하것이니까 그냥 바로 복립을 때 여분인 것이에요. 5월 14날 날에 제사인데 나는 9월 25일 날 결혼했어요. 그러니까 5월 달에 돌아가시고 9월 달에 딸려왔죠. 그렇게 말하자면 달 들어오면은 넉 달 만에 여우분인 거예요. 넉 달 만에.
우미 파나 몇 개 뽑아갖고 오제는 남자가 뭔 풀을 맨다고 저라고 있을까이.
약을 해버려. 약을 해버리면 다 죽어버리지. 풀약을 해버려.
약을 하면 대추나무가 안 좋은 것이요.
아, 괜찮아요. 아이고, <laughs> 저렇게 하면 하나 마나 안 가지.
나 가네.
뭐 이러고쇼?
어이, 나 고리 가.
오시오.
미숫가리나 잔 타줘야겠구만. 젊어서는 군입거리 입도 안 됐는데 요새는 잡사 술 끊어버려서.
겁나게 자셨어. 술로 살아서 술로. 아이고, 징그럽어. 술이라고는 내가 오직에서 술을 입에다 적세보더라, 너. 징그러운 게.
헤헤, 일했다고 새거리랑 챙겨주구만.
술 생각 나깝서. 대신 고놈이라도 잡수라고.
인자 술은 일절 입에 안 돼.
술술술술 했는데, 이제 이러고 술을 딱 끊고 이러고 먹을 때는 짠해 또. 안 자시고 있은 게. 철철 해갖고 있은 게.
사실이에요. 내가 우리 할머니 때문에 끊었다는 게. 내가 건강해야 우리 할머니 살아. 설탕을 넣어야 하는데 안 맞나. 우리 할머니 갖다 준 게 맛있네.
어디 보자. 여름이라 입맛 없던 게 색다른 반찬이나 잠깐 사갖고 가볼거나. 괜찮으네.
맛있냐고요?
예, 맛있어요. 우리 할머니 솜씨하고 비슷하네요. 근데 짜!
할머니가 해주는 게 더 맛있지. 아무리 맛있어도 내 식구 해주는 게 더.
오랜만에 장에 왔으니까 과일도 잘 사야지. 자식들이 묵을 것은 자주로 사서 보내디. 할머니 요 도마도를 좋아하더라고.
어째 엄마는 안 오시고?
아파서 못 나와요.
에, 많이 아프셔?
예.
어르신 건강하셔야 우리 엄마 저 보필하시지 또.
예. 예. 자주 올게요.
예, 예, 예.
예.
조심히 하세요.
예.
에이고, 장날인 게 차분히 잔 둘러보면 쓴디 마음이 급해서 얼른 집에 가야겠구만. 할멈 혼자 두고 나오면 항시 불안해.
옛날 같으면 이제 막걸리도 먹고 친구들하고 놀다가도 가고 이제 일찍 안 갔지. 그런지 이제는 시장에 오기가 바쁘게 가야 해.
할머니 치매기가 있어놓은 게 어디 나가볼까 무서워.
아이도 봐갖고 왔죠.
금방 밥 차릴게 그거 안 걷어.
밥이라도 내가 해드려야 쓴디 온정신이 아니라 요런 거이나 하고 안 걷소.
정신 오락가락 한다고 뭐 사오가 이렇게 갖다 놨어. <laughs> 이런 것도 맞춰서 정신 오락가락 안 하고 무엇이나 잘한다는 소리를 듣고 내가 살았는데 90이 다 되어놓게. 에이구, 내가 몸이 이러고 생긴 게 발등 앉아 땡땡 붙어 씨발.
몸이 안 좋은 게
뭐 좀 갈라고 그런가 어쩐가.
곧 갈라가는 소리 말어.
아이 그리고 생기는데 어쩌고 싶.
아이 생애 때도 그런 소리 말고 그저 때 되면 밥 한 그릇씩 먹고.
남자가 은밥이 오직 허겄는가마는 맛없어도 보약으로 알고 묵소.
아이고 매.
영감도 생전 음석 타박 안 했는데 내가 짠에 싱겁네 하겠소.
내가 할게. 내가 할게. 내가 할게. 내가 해서 놔줄게. 그냥 밥 먹어.
자네가 70년 가까이 식구들 밥에 먹인 공을 인자 내가 요렇게 갚는 거 아니겠는가?
겁매 팔남매 자석 보듬 영감이 채 나았소.
그러니까 얘들은 나보다 고생한다고 지금 요양병원으로 보내줄 거라 해도 내가 마다하게 해갖고 안 보내. 그렇게 내가 제사 소리 않고 고생한다 소리 않고 해야지.
어쨌든지 여태 자네랑 같이 살고 있는 거요 어디요. 그것만 해도 행복이지. 할머니 오늘은 콩 치리는 것을 한번 해보세. 내가 어디서 들은 게 치매 있는 사람들은 요런 것을 하면 좋다거든.
생콩인데?
콩을 손으로 집어서 하나씩 이렇게 놔봐.
아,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집어서 이러고 시든 안 오고
시계도 두 개도 하지 말고 한 개씩만 집어서 놓으라고.
밥에는 맛있고 또
잘하네.
아이, 묵으려고 하는 거야 아니여. 자네 머리 운동 시키려고 하는 거이란 게.
나도 안돼. 기양 하는 소리여.
요양병원에 가면 모두 이런 거 시킬 거예요. 영감님 안 계시면 나도 시방 요양병원으로 갈 거예요. 막 그거 또 어깨 아프네.
함께 천천히 하라고.
아, 손이 그리고 관계어질 것이.
아, 그렇게 천천히 해. 손이 관계없이 아니라.
어깨 아프다 않게. 밥에서 줄라 갈칠라. <laughs>
시킨 대로 잘했신게 상을 하나 줘야겠네. 장에 갔다가 조합이길래 샀네. 좋은가 그진가 한번 입어보소.
이거 색깔이 어찌가?
좋소. 좋아 좋아 이뻐.
응? 좋아?
어따 <laughs> 이쁜 놈도 샀네.
응.
내가 색깔 이런 것을 좋아하거든.
자네가 좋아하는 색인 줄 딱 알고 샀지.
지지고 볶고 살았어도 생전 나한테 무심한 줄만 알았더니 그래도 다 생각은 있었는갑소.
눈 양반 밝고 야, 똑똑한 양반이요. <laughs> 작아도
요 여름에 더울 때 입는 옷이요. 추우면 못 입어. 그렇게 아끼지 말고 입어.
하리라요. 언제 이렇게 사갖고 와?
오늘 샀다니까 오늘.
어또
늙어감수록 여러 개 더 잘해주신 게 참말로 고맙소.
그매 내가 더 일찍 철이 들었으면 쓸 거인데 미안하시.
반지하고 시계하고 사줬어. 나 안고 가서. 칠순이 때 사준 것이요. 나 이러고 안고 가서 시장에서.
<laughs> 내가 항시 보면서 이러고 이거 이놈을 사줬다 하고 마음은 항시 갖고 있어.
그래서 밤이나 낮이나 빼놓도 않아요. 저 세상 갈 때도 갖고 가야지. 내가 부모복은 없어도 서방복이 있어서 말년에 호강하여.
안께 기억이 다 해. 옛날 얘기는. 지금 현재만 기억을 못해.
금방 생각이 안 나. 이제 조카 있으면.
옛날 것은 애기들 낳아서 키우고 가르치고 할 때 그때는 싹 알아. 싹 전부. 근데 이제 지금에 와서 엊그저께
근데 머리가 좋아. 내가 머리가 가버렸어.
옛날 고생했던 기억은 싹 잊어불고 시방 내가 잘해준 것만 자꾸 기억하려고 노력을 해서.
나올게.
그랄라요.
우선 또
예.
자네 하여튼 오래만 살아. 내가 원대로 해줄게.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서 내가 심부름도 다 해주고 그렇게 오래만 살소.
피장 파장이야. 당신도 오래 살아야 나도 건강이 좋지. 당신만 없으면 내가 이러고 살겠어. 우리 영감님 덕이여. 나 이러고 사는 것도.
아니, 나도 한 놈 덕이여.
사는 게 피장 파장이라고 안 해요 내가.
그런 말은 하지 말고 자네 건강만 갔어.